대통령의 긴급권 행사를 내란죄로 처벌한 사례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최근에. 그러면서 대통령의 과잉 국가 긴급권 행사에 대해 내란죄로 처벌한 사례가 아직 없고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 경우에 직권남용죄로 성립 여부를 다퉈야 한다. 성립된다고 해도 대통령의 형사상 특권을 수사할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남원장수 임시 순창 국회의원 박희승입니다. 먼저 헌재 재판관 후보자로 지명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지금 서부지방법원 소속인가요?
지금은 대법원 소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서부지방법원에서 어느 정도 근무하셨죠?
올해 2월에 왔습니다.
올해 부임하셨나요?
예.
예. 보니까 우리 정계선 후보자도 서부지방법원 장이시였고,
네, 제가 법원장님으로 모셨습니다.
서부지방법원이 터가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서부지방법원에서 수석부장판사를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서부지방법원 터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거기가 지금 과거에 경성형무소 자리였던 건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거기 지금 표지석도 있죠.
표지석, 예.
과거에 우리 그 독립운동가들이 거기에서 많이 옥사를 당하셨고 또 그 교수대가 있어서 많이 처형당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이 엄중한 시기에 이 서부지방법원에 계신 분들이 후보자로 두 분이나 추천이 되셨는데 그런 어떤 역사적 의미도 좀 가지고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념하겠습니다.
그날 12월 3일 날 저녁에 10시 반 무렵에 집에 계셨다고 아까 그러셨죠?
예.
그때가 지금 전시 사변 상태였습니까? 어떻습니까? 아까 지금 정확하게 대답을 안 하시던데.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비상계엄의 위헌 여부를 가릴 때 실체적 요건과 관련해서 대단히 중요한 것이어서 쟁점이어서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는 것을 양해를 해주시고 제가 성심성의껏 헌법재판관이 된다면 그 점에 대해서 분명한 의견을 결정을 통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지금 법관 생활 한 25년 정도 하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래 하셨습니다. 아마 뭐 법관 오래 하시면 뭐 사회 현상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상식적인 판단을 하는 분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윤석열, 저도 뭐 씨라고 좀 표현을 하면 지금 사법심사 대상이 되지 않는 통치행위라는 주장도 하고 또 국민의힘의 윤상현 의원도 같은 취지 발언을 하면서 어쨌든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통치행위다 이런 주장들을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기본적인 질문을 제가 좀 드린 겁니다.
다른 아까 위원님들 질문에 어쨌든 이러한 국가 통치행위라고 할지라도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 관련되는 경우에 당연히 헌법재판소의 심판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또 이런 판례가 지금 변경될 리도 없고 뭐 그런 일이 자주 있지도 않으니까 현재 유효한 상태죠, 지금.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의 통치행위에 대한 사법심사 가능성에 대한 태도는 확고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까 국가 배상 책임 관련 긴급조치 9호에 대해서 아까 판결문 내에서도 아까 질문을 하신 것 같고, 또 이번 그 비상계엄이 내란죄에 해당되느냐 여부에 대해서도 우리 존경하는 김종민 의원님도 좀 물으셨지만, 어쨌든 이게 뭐 저 일반 법률가 입장에서는 형법 87조라든지 그 91조의 규정이 너무 명확하게 돼 있어 사실은 해석에 논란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는데 그 내용들은 좀 검토를 해보셨습니까?
뭐 구체적인 검토까지 못했지만 유념하고 있습니다.
아니, <laughs> 고시 공부를 사법시험 공부를 하셨으니까 헌법에 아니 형법에 그대로 있는 조문, 내란죄 조문을 말씀드린 겁니다.
네. 예, 예, 예.
물론 이제 대법원에서도 전원 합의체로 이런 거에 대한 12.12 사태에 대해서 판단도 하였지만 저는 뭐 논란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허영 교수 아시죠?
네.
네, 허영 교수라는 분이 세계 헌정사를 보면 대통령의 긴급권 행사를 내란죄로 처벌한 사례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최근에. 그러면서 대통령의 과잉 국가 긴급권 행사에 대해 내란죄로 처벌한 사례가 아직 없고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 경우에는 직권남용죄로 성립 여부를 다퉈야 한다. 성립된다고 해도 대통령의 형사상 특권을 수사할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그래서 그 지금 법원에 근무하시는 어느 법관이 쓴 재판으로 본 세계사 이 책을 좀 읽어보시라고 했는데 읽어보셨습니까?
네.
네? 제가 좀 급하게 읽어보라고, 뭐 동료가 쓰신 책이니까.
예.
거기에 보면은 국왕도 내란죄로 처벌할 수 있는가, 그런 항목이 있고, 과거 영국의 그 찰스 1세가 사적 전제 통치를 유지하기 위해 내전을 일으켰다는 이유로 반역죄로 기소되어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진 사례가 있습니다.
내용 들어보셨습니까? 아니면 그 상대가 아마 그 유명한 올리버 크롬웰이죠.
네, 알고 있습니다. 크롬웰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역사적 사례가 있는데 지금 호영 교수는 그런 사안이 없다고 지금 언론에 이런 기고를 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싶고요. 이게 이런 사례들이 많지 않은 것은 이를테면 이런 내란에 성공하면 더 이상 처벌을 못하니까 또 그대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고 또 실패해도 뭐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으로 도망을 간다든지 국왕이 뭐 반란 수괴가 이제 도망간다 이런 일 때문에 재판까지 못 가서 그렇지 이 찰스 1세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재판까지 해서 단두대에 목이 잘려서 잘렸던 그런 역사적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일들이 과거에도 있었다는 점을 명시하시고 이 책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이번 윤석열 씨의 이런 내란 행위에 대한 큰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좀 1분만 좀 더 주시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윤석열 씨의 탄핵 의결로 이제 직무가 정지되고 총리의 권한대행이 이제 되었는데 최근에 지금 총리가 국회에서 의결한 법안에서 거부권을 행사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지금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권한대행께서 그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가요? 어떻습니까?
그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와 관련해서는 여러 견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현상을 유지하는 선에서만 할 수 있다든가 아니면 고리와 사고의 경우에 좀 달리 할 수 있다든가 뭐 전부 할 수 있다든가 하는 식의 여러 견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헌재에서 지금 권한쟁의 심판 그런 업무도 하고 계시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사실은 중대한 헌법 위반이 있다면 당연히 이제 직무대행도 할 수 있는데 이를테면 뭐 그런 법안 중에 이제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법안이라면 그런데 지금 예산 관련된 법안 또 그 국회 업무 관련된 법안에 대해서 어떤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드리세요.
1분만 좀 더 주십시오.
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월권행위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번 거부권 행사한 그 농민들 관련된 법안, 국회에 관련된 법안 이런 법안에 대한 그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가 월권행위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와 관련해서도 무한정인 것은 아니고 어떤 요건과 한계가 있다는 논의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법률 안에 위헌적인 요소가 있다든가 또 국익을 해치는 그런 내용이 있다든가 하는 식의 그런 경우에 한해서 할 수 있다는 식의 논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논의가 있고 다만
더구나 대통령도 그런데 권한 내용은 더 내재적 제한이 있겠죠. 맞습니까?
뭐 그런 면도 없잖아 있겠습니다. 다만 그 구체적인 거부권 행사가 그 요건과 한계를 넘어선 것인지 그에 대한 판단은 너무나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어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더 하실 거예요?
네, 30초만. 네.
네, 30초.
그리고 최근에 그 천공이라든지 우리나라 무속인들이 지금 아주 설치는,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세계사에서도 보면은 무속인들이 많이 설치는데 지금 탄핵을 받은 결의를 받은 윤석열 씨가 3개월 후에 다시 복권이 될 수 있다. 다시 뭐 헌재에서 기각될 수 있다. 이런 혹세무민 이야기를 떠들고 다니는데 혹시 우리 후보자께서도 거기에 동의하십니까?
<laughs> 제가 그에 대해서 논평하기는 조금 곤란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건 좀 심한 질문 같은데요.
예.
네. 뭐 지금 우리가 정상적인 법조인들이라면 이런 내란 행위가 벌어졌을 때 빨리 이 헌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 빨리 수습해야지 그런 혹세 무민한 사람들의 말을 따르면 안 되겠죠.
네. 의원님 말씀의 취지를 새겨보겠습니다.